지금 바로 모시도록 할게요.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압구정의 연출을 맡은 임진순 감독입니다. 이렇게 토요일 저녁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동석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잘생겼다 류승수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이렇게 극장 찾아주시고 저희 압꾸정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제 축구도 이기고, 그죠? 네, 네, 너무 기분 좋은데 오늘 첫눈도 오고 오늘 영화 보신 분들 한 분 한 분 어, 모두 축복 받으시고, 네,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입니다. 그리고 지금 사진 찍으시는 거, 어, 영상 찍으시는 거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주변에 좀 많이 알려주세요. 저희 영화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많이 알려주시고 영화 보시게 되면 나오는 인물들이 어, 사실은 실제 인물들이에요. 그래서 그걸 참고로 보시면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민정 역할의 오나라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황금 토요일에 우리 영화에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첫 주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아시죠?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부디 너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재밌으면 인스타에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무대 인사 진짜 오랜만에 하게 됐는데요. 그 장원장 역할을 맡았고요. 네, 배우 류승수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이, 이 종영과 시영 이렇게 시작하기 전과 끝나고 나서 인사드리는 게 좀 섞여가지고 어, 순간 약간 좀 약간 어떻게 인사를 드려야 되나 싶은데 어, 저희들 배우들 이렇게 무대 인사하는데 좀 너무 거리가 멀고 이게 좀 유튜버 분들도 많이 오셨는데 아닌가요?
유튜버 아니에요?
아, <laughs> 네. 어쨌든 뭐 잘 나와야 되니까, 네, 배우들이 좀 잘 나와야 되니까 저희들이 좀 한 세 발짝 앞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잘 나오나요? <laughs> 네. 아, 네. 어쨌든 그 이제 곧 크리스마스 그리고 내년 이천이십삼 년 네, 이천이십삼 년 네.
조금만 앞으로 갈까요? 네.
어쨌든 모든 분들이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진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압구정에서 박지우 역할을 맡은 정경호입니다. 네. 아, 주말 너무 귀중한 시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화 편안한 마음으로 즐겁게 보시고 그리고 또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 분들한테 재밌다고 꼭 소문 좀 내주세요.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비 역할의 한보름입니다. 네, 주말에 소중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 보시고 재밌다고 소문 좀 꼭 내주세요. 조심히 돌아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태천 역할의 최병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토요일 날 예, 저희 압구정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 압구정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편하게 즐기시면 되는 영화니까요. 그냥 가볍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마음 편하게 드시고 그냥 편하게 영화 보시고 감사하다는 의미로 저희가 작은 선물 드릴게요. 네. 네. 인스타, 인스타를 매일 하시는 분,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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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